한덕수가 미쳤습니다. 단단히 뭔가 홀린 것 같아요. 뭔가 어, 윤석열 김건희와 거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정신이고서야 이런 미친 짓을 하겠어요? 탄핵당한 대통령, 대통령이 없어. 그 탄핵당한 대통령이 임명한 국무총리가 대통령의 고유한 권한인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없다는 것은 모든 법학계, 특히 헌법학계에 일치된 견해예요. 다른 이견이 없어요, 이건. 미친 거지. 그러니까 헌법 파기죠. 어. 뭔가 꿍꿍이가 있지 않고서야 이런 일을 하겠어요. 짜고 한 거죠. 이완규, 함, 함상훈 지명했어요. 특히 이완규가 누굽니까? 윤석열의 절친이야. 누가 보더라도 윤석열, 김건희가 지명한 걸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얘네들은, 이미 얘네들은 이 이완규, 함상훈을 지명하려고 미리 다 짜놨던 거죠. 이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이 전에 문재인 대통령 임명했던 그 재판관들이죠. 퇴임하면 사월 십팔일 이후에 임명해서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렇게 이 윤석열 탄핵안을 기각시키려고 작전을 했던 거죠. 그것이 이제 작전이 일 차로 실패하니까 원래 계획했던 대로 이완규, 함상훈만이라도 지명을 하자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그래야지 국힘 정당 해산 막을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이재명 대표 대통령 되더라도 나중에 탄핵이든 뭐든 보수 재판관들로 채워놔야 뭔가 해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떤 비밀 언덕을 음, 만들어 놓은 거죠. 자기들이 어떤 부활할 어떤 꺼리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내란 중이다. 이 자체가 헌법 쿠테타. 음, 헌법 쿠데타다. 한덕수의 헌법 쿠데타다. 민주당은 현재 여기에 대해서 가처분 신청을 해놨어요. 가처분 신청을 헌법재판소에 해놨습니다. 어제 했어요. 어제. 음, 자세히 볼게요. 어, 무엇이 문제인지 한번 볼게요. 뭔가 딜을 했다는 느낌이 나요. 한덕수 대망론까지 나옵니다. 한덕수 대망, 한덕수가 대통령 후보가 국힘의 대통령 후보가 된다는 얘기죠. 한덕수는 굉장히 꿈이 많아요. 국무총리를 두 번씩이나 했어요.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 이렇게 쭉쭉 했습니다. 대통령, 국무총리도 두, 두 번씩이나 하고 아예 고관대작을 계속 한 거죠. 자, 전주 출신이고요. 전주 출신. 음, 상대적으로 전주 출신이라서 이 호남표도 어느 정도 가져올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하는 거죠. 국제 신사다. 에, 제가 봐서는 윤석열 김건희의 작품으로 보입니다. 어, 윤상현이 국힘의 윤상현 칠 일 기자들과 만나 국힘의 대선 후보 경선과 관련해서 당 외부에서 영입하는 방법도 좋을 것 같다. 한덕수 대행을 모시자는 의견이 나온다. 호남 출신이라서 확장성, 확장성도 있다. 호남표도 일정 부분 가져올 수 있다. 김문수도 하려고 보니까 도저히 표가 안 나와. 오세훈 하려고 보니까 오세훈 뭐 홍준표 하려고 보니까 안 돼. 얘네들은 뭐 명태균 게이트도 있고 홍준표는 또 소통도 안 되고 권영세, 권영세, 권성동이가 볼 때 홍준표는 또 소통도 안 돼.
그렇다고 또 한동훈 또 왼수야, 왼수. 서로 왼수지간이에요. 그러니까 답이 없는 거죠. 김문수도 아무리 하려고 보니까 확장성이 없어. 중도 확장성이. 안 될 것 같아, 대통령이. 예, 그러니까 한덕수를 세우려고 하는 거죠. 아주 설득력이 있는 거예요. 한덕수는 딜을 한 겁니다. 이 불법적인 행위를 해주고 어, 국힘의 공천을 받으려고 하는 거겠죠. 국힘 공천. 아마도 윤석열 김건희의 어느 정도 내락 사전 약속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추정을 해봅니다. 뭔가 있는 거예요, 분명히. 한덕수 대망론, 등 떠미는 보수진영. 한 말도 꺼내지 마라. <laughs> 능그렁이 같은 놈입니다. 능그렁이. 철면피, 철면피. 능글능글. 뻔뻔. 그 자체입니다. 말도 꺼내지 마라, 한덕수. 말도 꺼내지 마라. 뭔가 있는 거야, 이제. 이 작자. 한덕수 대행이 나와야 판이 좀 흔들리, 흔들리지 않을까 말하는 분이 부쩍 늘었다. 음, 보수 진영에서 때 아닌 한덕수 대망론이 떠오르고 있다. 어, 한덕수가 나서 대권 주자로 나서야 한다는 것이다. 자, 좀 더 볼게요. 권성동 얘기 볼게요. 지도부로서 어, 한대행 차출론 묻는 질문에 지도부로서 언급이 적절치 않다면서도 한대행이 후보로 적절하지 않냐, 않냐는 의원님들이 많은 걸로 안다. 티케이 지역 한 의원은 조만간 의원들 추대 움직임도 생길 것 같다. 어, 의총에서 지역민들이 한대행의 출마를 바란다는 취지의 발언이 나왔다. 윤상현이 한대행을 직접 찾아가서 출마를 설득하기까지 했다. 윤상현은 누구 생각입니까? 윤석열, 김건희 생각하고 똑같습니다. 뭔가 있는 거예요. 음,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나 오세훈 서울시장 같은 당내 유력 주자도 딱히 숫자 여론조사가 안 나오니 눈을 돌리는 것이다. 한대행 대망론을 미는 의원들은 한대행이 호남 출신이고 노무현 정부 시절에도 국무총리를 지냈으며 안정적이고 경제, 통상 외교의 능통의 이미지로 이 대표와 대비된다는 등의 이유를 들면서 대선 주자로 적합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아, 정말로 이 능구렁이 같은 놈, 아, 도저히 용서가 안 되는 자입니다. 음. 탄핵에 에, 윤석열, 김건희 에, 이번 내란의 에, 공범으로 강력히 의심되는 자죠. 상설특검을 막고 있고 어, 만역 재판관의 임명을 계속해서 막았던 자, 모든 특검을 다 거부했던 자, 이 정도면 내란 공범으로 볼 수밖에 없잖아요. 보세요. 어제는 백악관과 한 삼십여 분 통화를 했답니다. 트럼프하고 통화를 한 거예요. 이런 게 이제 한덕수 대망론을 띄우는 겁니다. 무역협상서 한, 한일 같은 동맹 우선하라고 지시했다. 백악관 트럼프가 지시를 했다. 이 무역협상에서 지금 관세, 상호 관세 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시끄러워요. 이십오 퍼센트 관세. 정말 어마무시하죠. 당장 해결해야 될 긴급한 과제인데 한국과 일본 같은 동맹에 우선하라고 지시했다. 아주 우호적인 기사가 나옵니다. 트럼프 한 총리와 통화해서 관세 문제, 조선, 조선소입니다.
어, 이 한화오션, 뭐 지금 그 현대중공업 이런 조선, 미국에서 지금 조선 저 배를 군함을 건조하려고 하고 있어요. 미국 군함의 수리를 맡길 만한 업체로 한국을 지금 낙점하고 있는 거야. 트럼프가 가장 탐내는 게 지금 조선입니다. 한국의 조선소. 방위비 증액 논의를 했다. 트럼프 어, 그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게 굉장히 설득력이 있잖아요. 이러면 국민들이 혹해 가잖아요. 하, 하버드 대학 출신의 한덕수, 어, 영어도 돼. 뭐 미국 통상 전문가, 경제 전문가, 뭐 행정고시 출신, 어, 총리 두 번씩이나 해서 정말로 경력이 화려하잖아요. 그 얼핏, 얼핏 보기에는 뭐 지금 정말 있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덕수 대망론을 띄워서 한덕수를 대통령으로 만들려는 그런 처사죠. 한덕수가 대통령이 되면 윤석열, 김건희를 사면해주겠죠. 내란의 세력들 다 사면해주겠죠. 이런 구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 작자들이. 아, 정말 끔찍합니다. 내란 종식 하나도 안 됐어요. 자, 함상훈과 이완규. 이완규, 특히 이완규는 이 팔수 출신입니다. 팔수 출신. 윤석열의 친구. 어, 윤석열 캠프, 윤석열 대선 대통령 캠프의 법률 고문 자문 역할을 했습니다. 명함도 그렇게 파고 다녔다고 합니다. 현재 법제처장. 현 정부의 법제처장이 헌법재판소, 중립적이어야 할 헌법재판소 어, 재판관으로 추천을 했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 삼권 분립을 완전히 망각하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완규는 안 됩니다. 정말로 뻔뻔한 자입니다. 그동안에 국회에서 답변한 것들. 또 이완규는 내란의 기획자, 핵심 인물로 지목이 돼서 현재 수사 중이고 피의자로 입건이 돼 있어요. 공수처와 경찰에서. 내란의 기획자로도 의심을 받습니다. 안가 모임이 있었어요. 대, 그 십이 삼 계엄 직후에 안가, 아, 비밀 안가에서 음, 박성재 법무부 장관, 에, 박주현 에, 민정수석, 에, 그리고 이상민 행안부 장관, 이완규 법제처장이 만났죠. 아마도 내란을 모의하거나 기획했을 가능성, 이자들이 기획자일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국가보위법 기구라든지 내란을 기획하려면 정말로 치밀한 계획이, 기획이 있어야 되는데 김용현이 머리 있나 노상현, 노상원의 머리 가지고 기획할 만한 인물이 안 됩니다. 그렇다고 김건희가 모든 것을 김건희 윤석열이 기획할 만한 머리도 안 돼요. 정말로 치밀하게 기획, 기획해야 되는데 이번 내란은 정말로 치밀하게 기획, 기획이 잘 돼 있는 겁니다. 정말로 잘 돼 있었어요. 아주 꼼꼼하고 세밀하게 잘 돼 있습니다. 그 기획자들, 특히 국가보위법 기구 등과 관련해서 어, 나온 거 봐서는 아마도 법비들, 다 법비 아닙니까? 어, 이 그 박성재 법무부 장관, 박, 어, 박주현 민정수석 다 법비들 아니에요. 이완규 법제처장 다 판사 검사 출신의 법비들, 이상민 행안부 장관 다 법비들이 모여서 혹시 기획하지 않았나 그런 의혹이 있는 거죠.
어, 그리고 뒤 설거지까지 하려고 음, 계엄이 끝나고 음, 다시 만났던 거죠. 이 놀라운 것은 이날 만났던 사람들이 핸드폰을 다 바꿨어요. 이완규한테 뭐 국회에서 물었죠. 박지원 의원이. 왜 당신은 핸드폰 바꿨냐 안 바꿨냐? 바꿨습니다. 왜 바꿨냐? 괜히 의심 사기 싫어서 바꿨습니다. 의심 안 살려면 안 바꿔야 되지. 뭔가 있는 거야. 그리고 이완규는 이 쿠데타 하기 전에 다 가족들 다 미국으로 피신시켰어요. 뭔가 단단하게 뭔가 하려고 했던 거야. <laughs> 가족들을 십이 삼 전에 피신시켰다니까 미국으로. 그러니까 뭔가 있는 거야 이 작전은. 그러니까 내란 기획자는 의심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내란이 하나도 끝나지 않고 뭔가 있다. 이 함상훈도 함상훈도 아주 어, 극 극우적인 법관이라고 합니다. 극우적인 법관. 그래서 도저히 이거 용납할 수가 없어요. 전혀 임명할 수 없는 사람이 두 명의 헌법재판관을 임명했단 말이면 권한 자체가 없는 사람이 이거 무효잖아요. 원천 무효. 원천 무효입니다. 거기에 대한 대응책도 제가 볼게요. 정확한 대응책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아, 끔찍합니다. 끔찍해. 음. 특히 이완규도 지가 그랬어요. 이 공무 대통령 권한대행은 헌법재판관 임명할 수 없다고 지가 한 한 달 전에 얘기한 거야. 그런데도 이번에 가, 가겠다고 지금 설치고 있어요. 아직도 내란이 끝나지 않았다. 헌법, 헌법재판소법, 헌법재판소법에, 헌법재판소법에 보면은 정당원, 정당에 가입한 후에 삼 년이 지나지 않으면 예, 안 된다. 헌법재판관으로 지명할 수 없다. 자격이 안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 이완규는, 이완규는, 음, 이 윤석열 캠프 대통령 캠프에서 이, 예, 그때 활동을 했어요. 그때 당원에 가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삼 년이 안 됐다. 오월 십삼 일 정도가 돼야 아마도 삼 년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헌법재판관 자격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음, 저 오조 육 호입니다. 육 호, 일 항 육 호 보면은 대통령 선거에서 후보자의 당선을 위해서 자문이나 고문의 역할을 한 날로부터 삼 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 아직 안 됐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된 지 삼 년 안 됐잖아요. 삼 년 되려면, 에, 되려면은 오월달 돼야 됩니다. 오월달, 삼월달, 오월달. 그때가 삼 년입니다. 그래서 여러 조항들이 걸려요. 이 작자는. 에, 그래서 박지원 의원도 지금 문제 제기하고 있고 조수진 씨도 문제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년 됐나요? 라고 하니까 국힘은 정당법상 본인이 아니면 확인해 줄 수 없다. 이런 입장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정당원, 정당원이었고 어, 무엇보다도 권한이 없는 자가 임명했는데 예, 어떻게 거, 그 사람한테 헌법재판을 받습니까? 예, 누가 보더라도 어, 제이의 헌법 쿠데타다라는 얘기입니다. 윤석열 측 법률 대리인 이완규 변호사. 이완규 이자는 윤석열 징계 사건이 있었어요. 검찰총장 때. 그때 대리인으로 활동했던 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완규는 윤석열의 대리인. 그냥 윤석열의 그냥 법률 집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강력히 대응하겠다. 덕수, 한덕수가 미쳤다 완전히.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 현재 가처분 신청을 해놨어요. 일 번은 현재의 가처분 신청을 했다. 권한쟁의 심판을 했다. 하겠다는 얘기죠. 권한쟁의. 약간 애매한 게 이 권한쟁의 심판에서 어, 누구의 권한을 무슨 권한을 침해했냐 이거야. 지금 민주당에서 하는 얘기는 음, 인사청문회를 하게 되는데 국회 법사위에서 너무 이 헌법재판관 지명하려면은 아니 헌법재판관 자격도 안 되는 자, 또 임명할 권한이 없는 자가 이상한 자가 추천해서 넘어왔잖아. 우리가 그걸 해야 되잖아. 이상한 거, 이상한 걸 가지고 와서 심사를 해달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인사청문회, 정당한 인사청문회 권한을 침범했다는 겁니다. 침범했다는 거죠. 정당한 사람을 추천을 해야 되고 권한 있는 자가, 권한 있는 자가 추천을 해서 어, 정당한 사람이 와서 이 인사청문회를 해야 되는데 전혀 권한이 없는 자가 추천을 해서 이상한 일을 하게 한 거예요. 어, 권한이 없는 인사청문회를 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인사청문회에 적법한 인사청문회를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침범했다라는 겁니다. 예, 그에 대해서 가처분 신청을 미리 하겠다. 미리 급하니까 일단 이 효력정지를 시켜달라. 이 대통령 한덕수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지명에 대한 효력 정지를 해달라는 얘기입니다. 효력 정지. 지명에 대한 행위에 대해서. 자, 거기에 대해서 이제 헌법재판소가 판단을 해야 되는데, 에, 다행히 현재 이제 마흔 명까지 들어서 아홉 명이 재판을 할 건데, 어, 제대로 나와야 되는데 정말로 걱정입니다. 첫째는 이게 이 지명행위, 지명행위, 이, 이 한덕수의 이 두 명의 어, 불법 지명행위 자체를 처분으로 볼 수 있겠는가? 처분으로 볼 수 있겠는가? 이 처분이 지명행위 자체가 처분이냐 이거예요. 그것도 따져야 됩니다. 행정청의 행위냐 이거죠. 어, 그런 문제부터 해가지고 어, 국회의 권한이 진짜로 어, 이, 이 청문할 그 인사청문회를 할 권한을 침범했는지 여러 논란이 있을 것 논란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그래서 어떻게 판단할지 헌법재판관들도 내심으로야 이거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해라고 하, 하겠지만 하겠지만 거기에 대해서 논란이 있을 수 있다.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니다. 이것도 정말로 좀 답답하다는 얘기예요. 약간 논리에서 빈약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헌법재판소가 정말로 나라를 살린다는 음, 또 헌법재판소를 살린다는 그런 신념으로 해야 되는데 에, 이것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 법 논리도 약간 엉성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그래서 어, 좀 지켜봐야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헌법재판소도 잘못하면 이번에 헌법재판소 폭파될 수 있어요. 개헌해가지고 이재명 대표 당대표 어, 대통령 되고 하면 또 개헌 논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도 이 정말로 이제 마음 잘 먹고 어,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제대로 심판을 해야 됩니다. 재판을. 국회에서 접수 거부한다. 한덕수가 두 명의 재판관 에, 이완규 등 두 명의 재판관을 통보를 해주면 인사청문 해달라는 통보서 자체를 접수를 거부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법에는 접수한 날로부터 한 달, 한 달 이내에 청문 보고서를 채택해서 정부에 이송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만일에 이송을 하지 않게 되면 음, 대통령 또는 대통령 권한 대행이 십 일 범위 내에서 기간을 정해서 언제까지 해달라라는 통보를 다시 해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하지 않으면 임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일단은 접수를 거부해서 최대한 시간을 끌겠다, 끌겠다. 그래서 어, 유월 삼일 날 되면은, 유월 삼일 날 되면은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제일 많잖아요. 그러면 그때 이재명 대표가 임명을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그때. 그래서 최대한 끌겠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또 한 번의, 또 하나의 방편은 헌재에서, 헌재, 탄핵, 그 최상목과, 최상목과 한덕수 탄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헌법소원을 하는 겁니다. 정당한 재판관에 의한 음, 탄핵 심판을 받을 권리를 침범을 했다라고 해서 헌법소원을 하는 겁니다. 그 방법이죠. 한덕수와 한덕수와 아, 이 최상목에 대한 탄핵을 먼저 하고 그리고 헌법소원을 같이 하는 방법입니다. 다른 뭐 탄핵 사건, 다른 헌법재판소의 사건을 가지고 있는 자가 현재 계류 중인 자 또는 계류 어, 헌법 다른 헌법소원 등을 할 자가 하면서 또 다른 헌법소원을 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런 방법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 또 하나는 신속한 공수처, 어, 신속하게 공수처나 경찰이 수사를 해서 기소를 하는 방법. 이것도 완벽한 방법은 아니에요. 기소한 자를 임명한다, 기소당한 자, 현행범, 어, 이 내란죄 공범으로 기소된 자를 헌법재판관으로 임명을 하기가 껄끄러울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윤석열 김건희 정권이나 이 뻔뻔한 한덕수는 또 임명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현재까지 나온 방법은 이게 답니다. 단데 마땅한 정확한 방법이 정확하게 이거다라고 특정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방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어요. 어려운 상황. 말 같지도 않은 상황. 헌법 쿠데타를 일으킨 상황. 국민들이 다 들고 일어나야 되는 상황이에요. 피가 거꾸로 솟을만, 솟을만한 그런 상황이라니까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사악하다죠. 음흉하다 하는 얘기입니다. 아주 기분이 더러워요. 아주 어, 더러워서 어, 말, 말이 안 나옵니다. 이거. 어, 하여튼간에 예, 국민들이 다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한덕수, 어, 이완규, 어, 말이 안 되는 짓거리를 헌법 파괴, 헌법 쿠데타입니다. 일종의 쿠데타라는, 쿠데타라는 얘기예요. 이 자체가.
어떻게 대통령 권한대행이라는 자가 상설특검도 지명을 안 해요. 해야 되는데 안 해요. 헌법을 위반합니다. 만역도 임명 안 했어요. 계속 삼 개월 동안. 그리고 나서는 또 헌법 쿠데타를 합니다. 지가 권한이 없는 일을 항상 행사하고 버젓이 지명해서 보내겠다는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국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다. 이건 들고 일어나야 돼요. 자, 가상 대결입니다. 어, 가장 최근에 나온 조사입니다. 자, 이재명 음, 오십오, 김문수 삼십오. 누가 오더라도 어, 비슷하게 이재명 대표는 오십에서 오십오 사이, 예, 상대는 삼십오 내외 왔다 갔다 그러네 보니까 유승민, 한동훈, 안철수, 오세훈, 홍준표, 김문수 누굴 갖다 놔도 비슷합니다. 누구를 갖다 놔도 이재명 대표의 압승으로 끝난다는 얘기. 갤럽 조사, 어, 국힘 선호도, 일반 전체 국민을 대상으로 국힘 내 대권주자 선호도는 유승민이 단연코 일 등이네요. 유승민, 김문수 이런 순서입니다. 홍준표, 한동훈, 오세훈, 안철수. 전체 이 국힘 지지층과 무당층을 대상으로 어, 여권의 대선 후보 지지도를 보니까 김문수가 일 등, 홍준표, 오세훈. 근데 김문수 일 등은 윤석열, 김건희가 스탠스를 딱 바꿔버리면은 아까 얘기된 뭐 한덕수 쪽으로 바꿔버리면 바로 바뀝니다. 한덕수 여론조사 넣고, 넣고 나오면 다시 일 등 나올걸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김건희한테 매달려서 국힘 후보들이 아직 손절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쩔쩔매고 있는 거죠 지금 보면. 자, 건진법사의 폰이 열렸습니다. 핸드폰 네 대하고 태블릿 피씨 두 대에서 총 여섯 대가 열려서 제이티비씨 에, 수중에 들어왔습니다. 수중에 들어왔어요. 이 건진법사가 두 달 동안에 이 두 달 동안에 아주 긴급한 그 두 달 동안에 최은순, 김건희 엄마와 얘네, 얘네들은 통화하면 보통 한 시간 하더라고요. 한, 한, 한 시간. 에, 뭐 엄청나게 많은 에, 한 뭐 한 열 번 정도 이렇게 통화를 한 것 같아요. 하고 윤한홍 윤한홍 의원과는 한 육십여 차례 일 년 동안에 통화를 했더라고 보니까요. 어, 그런 것들 또 건진법사 이 폰에 보니까 보살핌 덕에 당선됐다. 법사 분열자 각종 인사청탁 줄줄이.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그 얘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윤석열, 김건희, 최은순 등의 불법 행위를 밝히는데 또 다른 하나의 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